다음은 소득기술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나오셔서 예산안에 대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소득기술과장 이병영입니다. 소득기술과 제사 회 추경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셋째 예산 요구서 일 쪽에 되겠으며 기정예산 이십팔억 오천육백일십만 팔천 원보다 천팔백삼십오만 원이 감액된 이십팔억 삼천칠백일십팔만 원으로 편성하였습니다. 예산요구서 일 쪽과 예산설명서 사백사십구에서 사백오십 페이지의 가경농시설 현장 서비스 강화 사업 중 인삼 개량형 해가림 시설의 내재성 인증 등록 수수료가 필요하여 일반 운영비 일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예산설명서 사백오십일에서 오십이 쪽 페이지의 쾌적한 안성맞춤랜드 운영비 중 바우덕이 축제용 초화류 구입 재료비 이천만 원과 사무실 냉난방기 구입비 삼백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냉난방기 건은 사무실 단열공사 시공 시 일괄 시스템으로다가 정의, 정수 승인 후 시설비로 같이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예산설명서 사백오십삼에서 사백오십사 페이지 맞춤랜드 공원관리 운영인력 무기계약 근로자 보수 중 관내여비 오백삼십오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소득기술과 설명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자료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보충 설명이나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순 의원님.
한 가지만 여쭤보겠는데요. 설명서는 사백오십일 쪽이고요. 안성맞춤랜드 운영 관련해서요.
예예.
음, 지금 자산물품 취득비 삼백만 원을 감하신 거잖아요.
예예.
이거를 지금 사무실 공사하다가 그 돈으로 샀다는 거잖아요.
단열, 그게 처음에 지금 세계민수축전 때 농산물 판매장으로 전했기 때문에 단열 시공이 하나도 안 돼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단열 시공의 전체 그 천정이고 뭐 다 공사할 때 일괄 시스템을 아예 거기 넣어가지고 공사를 하면서 요거를 제가 반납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는 지금 사무실 공사 시설비로 본예산에
예, 서 있습니다. 그, 예, 예.
예, 그 단열공사 이천만 원 세우셨죠?
그 돈이, 예, 그 돈이, 예, 예.
예. 그리고 별도로 자산물품 취득비로 냉난방기 구입하는 것도 별도로 또 올리셨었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 단열공사 시공비 갖고도 그게 됐기 때문에 그거를, 요거를 안 쓰고 반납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 그렇다고 한다면 여튼 자산물품에 대한 물품 정수 승인 받으셨고 별도로
예, 예.
자산물품 취득부에서 원래 계획대로 그 삼백만 원 갖고 냉난방기를 구입하시는 게 맞고요.
예, 예.
그리고 실제 사무실 공사 시설비에 집행잔액을 삭감을 하시든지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아니 원래 목적대로 예산 편성을 하셔갖고 그 목을 설정하셔갖고 자산물품 취득비로 확보한 예산은 가만 냅두고 별안간의 시설비에서 물품 취득을 그냥 같이 해버리면 어떡해요?
그 냉난방기 그 한 대 갖고 운영이 좀 어려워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더 추가를,
제가 냉난방기를 산 걸 갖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예, 필요하니까 지금 본예산에도 별도로 편성을 했었던 건데 굳이 별도로 편성된 예산을 갖고 사용을 하면 될 거를 갖고 다른 시설비에 포함된 그 예산을 갖고 지금 그 자산을 취득하신 거잖아요.
예, 아, 아, 다음부터는 시정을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시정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소득기술과 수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병영 소득기술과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